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호대리입니다. 그동안 하우스 공사와 박람회로 정말 바쁘게 지냈는데요. 오늘 소개하려는 내용은 단연동과 조아락을 이용한 다중온실입니다. 우리가 대체로 알고 있는 연동하우스는 땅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지만 부속이 많고 인건비도 비싸기에 시공비가 부담스러운 게 현실입니다. 차선책으로 단연동은 이렇게 단동 비닐하우스를 붙여놓은 형태인데요. 연동보다 저렴한데 하우스가 이어져 있고 단동 온실 사이의 손실 면적을 줄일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조아락을 이용한 다중 온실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저희가 박람회를 다니면 처음 보는 온실 형태라 왜 조아락을 이용한 다중온실을 해야 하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비닐하우스를 설치해보신 분들은 여름에는 더운데 겨울에는 춥고 파이프 골조로 다중을 지으면 재배 공간이 작아지는 아쉬움을 느끼셨을 겁니다. 만약 냉난방 효율을 높이면서 고온 장애와 냉해를 줄이고 잡기와 재배 공간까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하우스가 있다면 어떠신가요? 다중 온실과 자연 환기에 대한 연구는 과거부터 진행되어 왔는데요. 이중 비닐하우스의 보온 효과가 단일 비닐하우스에 비해서 높다는 것과 삼중 온실과 자연 환기 조건을 함께 했을 때 냉방 효과가 더 좋다는 것, 필름 사이의 간격이 100mm 이하일 때 보온 및 보냉 효과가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조아락은 다중 온실의 냉난방 효율을 높이면서 재배 공간 확보가 가능한데요. 다중 온실은 온실로 빛이 들어오면 첫 번째 필름을 통과한 더운 공기가 천창 환기창을 통해 빠져나가게 되고 굴뚝 효과가 발생합니다. 조아락은 필름 사이 간격을 1, 2중은 120mm 이하, 다중은 95mm 이하로 설치할 수 있어서 다중 온실을 설비할 때 최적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내부에 파이프가 들어가지 않아 재배 면적까지 확보가 됩니다. 3중을 골조로 설치하시면 구조적인 문제로 양쪽이 60cm씩 줄어들게 되는데요. 재배 공간도 줄고 내부 하우스의 높이까지 낮아지는 문제가 생기죠. 하지만 조아락으로 설치하시면 온실 단면은 이렇게 설치가 되는데요. 양옆 공간 확보도 좋고 천창 면적도 많이 쓰지 않아 답답함을 줄여줍니다. 여기에 천창 환기창 시설을 설치하시면 이렇게 위쪽으로 바람이 빠져나갑니다. 김포 조아락 샘플하우스 온도 비교 사진입니다. 시기는 22년도 여름철 더운 시간에 측정하였고 파란색은 외부 온도, 주황색은 내부 온도입니다. 단동에서는 10도 이상 차이가 나지만 다중 온실은 비슷한 온도로 유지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21년도 겨울 한파주의보 하루 동안 1시간 간격으로 측정한 건데요. 낮에는 영상이고 밤에는 외기보다 10도 정도 높게 유지했습니다. 오늘은 단연동 비닐하우스와 다중온실이 필요한 이유를 간단히 알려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